심리전을 그래서
그냥 샤먼한테 줬습니다. 샤먼한테 공
保证能救。
부엉이로 그냥 줘버리고 그걸 벗겼어요?
주고 이거 벗겨내고 풀존재로.
이거! 마지막 끝자락에 풀존재 맞으면서
아! 자, 벤이 마리와 봉봉 들어갈 것 같거든요.
因为对方看一下，你看办了红夫人，
그쵸, 마리아 봉봉 들어가고
봉봉 밴
小提琴，
켄 선수가 안토니오를 다시 한 번 더 꺼낼 가능성이 있다고 보이는데
马拉松
포워드,
안토니오.
是那么鱼生也是办了 剑师、前 锋 和佣兵，想要
그쵸, 포워드. 그 안토니오 상대할 때 포워드가 너무 어그로 잘 끌어줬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搏了，
포워드와 용병 밴하고 기계공까지 해독기 좀 속도를 늦추는 판단을 합니다.
想要拼一把。但是 我会不救他们只要 保我就不救。
또 위열도 선수 이러면
是这前面只 要马拉松拉够了，你第一个人上椅子的时候
여기서 꺼내는 선택은
묘지기가 나올 것 같죠?
묘지기를, 아, 샤먼.
就可以
한 번 나왔어요.
야, 위열도 선수가 샤먼을 플레이하네요. 그러면 킹시 선수가 그대로 묘지기를 하겠다라는 것 같은데 구축팀으로요.
那如果不拿小提琴的话，你觉得拿什么会比较好呢？
네.
这张地 图你想要去拿一个3
달빛 강원에서 일단 샤먼을 살려줬습니다.
공군 나왔습니다.
아이, 공군.
难一个比较好的
<laughs> 공군.
이러면 꾼마 할 가능성은 없나요, 선생님?
而且没有办掉对面的一个祭司，
꾼마요. 켄 선수가 꾼마를 잘 다루는 거는 제가 잘 다루는 걸로, 잘 다루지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很恐怖。一个是旋转木马，第 二个是求生 者这边的阵容，祭司
막 수준급의 플레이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선지자. 그래서 마리봉봉 밴이 됐군요.
只能追追先知。
네, 마리봉봉. 그렇죠. 샤오디 선수가 선지자.
对，
묘지가 살아있죠 지금?
这么想一下，
네, 그러면은 지우 선수가 묘지기를 하겠네요.
네.
他太被动了，主要因为
네.
안토니오 나오나요?
안토니오 다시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他如果是选择一个
켄 선수의 안토니오 한번 쓴맛을 한번 본 적 있거든요?
네, 2세트 때 굉장히 쓴맛을 봤어요.
马拉松的机会，
네.
야, 역시 안토니오.
와, 안토니오.
근데 이 다른 게 뭐냐면은 2세트 때는 색정이 늦어지면서 어쩔 수 없이 포워드를 쫓아가야 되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 공에 계속 소나타가 무력화되면서 힘을 못 썼던 건데 그런 변수를 없애기 위해 포워드를 아예 잘라버렸어요, 이번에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일 수도 있는 3세트 후반전 경기.
帐篷是一个空军，桥上是
켄 선수 안토니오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只能追空军了呀。
자, 지금 브리핑이 짝집 쪽으로 간다는 브리핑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퀸시 선수 지금 발자국을 최대한 없애려고 한번 걸었던 모습인데요.
空军想硬牵制了，因为对于他来说的话，前面有 一把
샅샅이 찾고 있어요.
자, 지금 켄 선수 계속 샅샅이 뒤지고 있어요.
是可以 牵制的。
누구든 첫 어그로 그냥 걸리면은 쫓을 거기 때문에. 아, 킹 선수, 아, 걸렸어요.
맞습니다.
봤죠 방금?
能靠脚印，但这个差点浪费掉了。那空军还能再往前拉，
발견이 됐고 다리 위에 있던 지우 선수도 살짝 어그로를, 아, 이거 슈퍼포탈, 슈퍼포탈, 아, 취소했죠.
슈퍼 다리.
그쵸?
브리핑이 됐기 때문에.
네.
队友肯定爆点了。
那你在这里等了1秒钟，队友就多走远了1秒。
자, 퀴즈 선수 여기서 소나타를
미리 소나타를
对。
안 쓰고 그냥 동선 차단용으로만 사용을 했고, 여기서 총 그냥 와!
끊어놨습니다.
敲跳下来之后可以走 这个
노빠꾸로.
이거 이렇게 시간 끌리면 해독기 또 돌아가거든요?
小洞 继续回来。
그쵸?
是。哎，他留意到祭司的洞了，既然你想回来，是
환자 스프린트 받고 1지
起点走，
네, 이거는 한 대 맞고 나서 그냥
쪽으로 무빙을 하고 있습니다.
先知也是丝毫不贪，因为他那台 密码 机相当于 是一 个压力，到了，
약간 그 로코를 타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이거 소나타 와!
잘 때렸어요.
소나타 잘 때렸어요. 이거 같이 타면은 같이 타거든요.
不用 给，直接上，一起上了。对，等下车的时候给他鸟。
렌즈님 어서오세요.
역시나 2지점 꺼놓은 상황. 방금 꺼놓은 거 같죠?
자, 이제 <laughs> 방금 껐다.
선지자 올라와서.
방금 끄고 3지점을 꺼지지 않은 상태에서 소나타 아래
好兄弟一起走。
짝지!
내려가면은 그대로, 야, 이게 안 맞네요.
이거 안 맞았어요?
耶， 还有一只鸟，
이러면 부엉이가 지금 지원이 올 수도 있거든요, 이거?
그쵸? 아, 근데 부엉이 쿨 도는 거 봐서,
하지만 부엉이를 봐두고
给救人位可能。
아, 네, 이거는 부엉이 쿨 도는 거 봐서 아무래도 소나타에 맞을 거라 생각하고 뺀
있었네요.
嗯，
건가요?
그랬나봐요. 그때 딱 그 타이밍이거든요?
네.
上其实是已经3台密码机了，因为祭司是开了一台新的密码机，鬼屋那台可以补的。
착지할 때.
어차피 소나타에 부엉이 빠질 거 그냥 쓰지 말자라는 콜 때문에 했던 것 같은데 켄 선수가 <laughs> 못 맞췄어요.
哎呦，太难了。
<laughs>
嗯，没有遗产， 守墓人也已经
지금 지우 선수
네.
提前蹲了。你这位置你也
줄 왔고.
아, 지금 또 위열도 선수가 음표를 맞았군요.
이야, 피했어요.
그렇지, 명상중.
应该是能稳扯下来的。
자, 지우 선수 계속 셋, 오!
打一刀，不用 掏鸟了，
자, 맞은 상태에서 살렸습니다.
답을 바로 쓰죠.
삽 쓰고 바로 들어가고 막아냈죠.
잘 썼어요, 삽.
对，避免了一个双倒，让
자, 바로 다음 소나타.
개구 서로 위치 확인됐고.
네.
对，
아, 맞았어요. 맞고 그냥 해독기 견제 받지 않게 하자라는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密码机
네, 주석 쪽으로 가서.
어차피 무승부만 보면은 미라클 팀이 이기기 때문에
差一台新的密码机了，
그렇죠.
좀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一秒就，嗯，
다시 한번 이 의자에 앉게 되면서 지금 샤먼 돌아갔고 선지자 돌아가고 해독기 하나 남거든요.
哎呦，太 难了，他这一局他，
네. 저는 이거 그냥 아예 안 구하는 선택도 좋다고 보거든요.
네, 지금 힐 붙은 거 보니까 근데 붙습니다.
哎，看一下他们是选择，
만약에 여기서 안토니오 지금 풀존재라 구출 실패하면은 게임 터져요.
因为场 上是差一台整 的，让祭司过来救的话，救完之后再扛给一只鸟，
이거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은데요, 심리전을.
그냥 샤먼한테 줬습니다.
그래서
샤먼한테 궁
鸟让他救，
부엉이로 그냥 줘버리고.
주고
嗯，
부엉이 벗겼어요?
이거 벗겨내고 풀존재로.
이거!
마지막 끝자락에 풀존재 맞으면서
와, 이거 진짜 차라리 안 구했으면 어땠을까 싶었는데,
와, 이거 무승부만 해도 이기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이거는 미라클 팀 측에서 부엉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는 콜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상대는 켄 선수의 안토니오거든요.
如果
야, 소라타 풀존재 평타 3단 마무리로, 야, 그냥 기회조차 주지 않습니다.
다 맞췄어요.
桥上是有洞的吗？
다 맞췄어요. 다 맞췄어요.
네, 다 맞췄고 반대쪽 60%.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까 PPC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세 번을 한 대도 못 맞췄거든요.
이걸 아예 포탈을 타고 들어가서 일찍부터
예, 일찍부터 그냥 빨리 구하라고 견제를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표로 동선 차단되고 소라타 피해야 되거든요. 소라타랑 풀존재 다 피해야 되는데 지금 부엉이도 없는 상황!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아, 이러면은 이거 들고 의자에 앉히면 아들을 켜도
아, 이거 이렇게 되면은
지금 개구가 저쪽에 반대편이라는 걸 알아요. 지금 켄 선수가 텔레포트 탔습니다.
아, 와, 이거 all kill이면 바로 게임 끝나거든요.
아, all kill! 와, 켄 선수가 여기서 이거를.
와, 이 게임을 뒤집어냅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we'll go.